네, 국회가 이재명 대표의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을 수사한 검사에 대한 탄핵 청문회를 진행했습니다. 민주당은 검찰이 정적 죽이기를 위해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허위 진술을 회유했다고 주장했고, 국민의힘은 이 대표 방탄용 청문회라며 반발했습니다. 이여진 기자입니다.
구속 수감 중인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증인으로 출석한 가운데 열린 박상용 수원지검 검사 탄핵소추 사건 조사 청문회.
있는 그대로 소상하게 얘기를 해야죠.
더불어민주당은 당초 쌍방울 그룹의 이재명 대표 변호사비 대납 사건을 수사하던 검찰이 실체가 없다는 걸 확인하자 이 대표의 방북비 대납 수사로 바꿨다고 주장했습니다.
남북 교류 사업을 핑계로 한 주가 조작 이미 분명함에도 왜 이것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방북 비용 대납 사건이 됐을지.
이 전 부지사는 검찰이 이 대표의 혐의를 만들기 위해 허위 진술을 강요했느냐는 질문에 끊임없는 회유와 압박이 있었다고 답했습니다.
1313호 소위 말한 연어 파티가 있었다고.
네. 대질이라는 명분 하에 진술을 어떻게 같이 할 것인가를 지속적으로 맞추었고 그 과정에서 진술이 틀리면 서로 교정을 해주는.
국민의힘은 크게 반발했습니다.
직무상의 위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탄핵 사유가 된다고 볼 수도 없고요. 결국 이 청문회는 이화영 이재명 재판에 관여할 목적으로 진행되는.
야당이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해 검사 탄핵 소추를 밀어붙이고 있다고도 비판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범죄 혐의를 수사했다는 이유로 우리 박 검사를 보복 탄핵, 또 어쩌면은 사법부까지 압박하려는.
한편 민주당은 오늘 불출석한 박상용 검사를 강제 구인할 수는 없지만 추후 동행명령장을 발부해서라도 국정감사장에 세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OBS 뉴스 이여진입니다.